신도평화대교는 섬과 섬을 잇는 다리를 넘어 인천공항과 서해 접경지대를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고, 함양 울산고속도로는 동서남북으로 끊겨있던 내륙 교통망을 직선으로 연결하며, 양평 이천 고속도로는 수도권 동남부의 마지막 고리를 완성시켜 서울을 둘러싼 교통체계의 숨통을 틔웁니다. 광주 강진 고속도로는 호남 남부의 교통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해남과 완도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성장축을 열며, 만덕 센텀 지하고속화도로는 지상 정체에 시달리던 부산 도심을 입체적으로 관통하는 대한민국 첫 대심도 도심 고속도로로서 도시 내부 순환망의 마지막 퍼즐을 맞춥니다. 이 다섯 개 노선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모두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향합니다. 바로 시간의 단축과 공간의 확장, 그리고 사람과 산업, 도시를 잇는 국가 균형 발전의 가속화입니다.